되게 더울 것 같았는데. 뭔가 좋을 것 같은 이 느낌. 와, 이거 스위스 같아, 유빈아. 그러게. 우와, 야, 이게. 혜빈아. 야, 야, 미친. 혜빈아, 미쳤어.
진짜 좋다.
야, 이게 그렇게 싸다고? 어? 와, 예빈아, 미쳤어.
너무 좋다.
잠깐만. 예빈아. <laughs> 예빈아. 미쳤어, 어떡해?
Cozy you, cozy me, cuddled up into the coziest seat.
와, 대박이야. 와, 대박이다, 진짜.
Who'd have thought we would be wrapped in comforter, blanket, and
어떡해?
와, 야, 진짜 미쳤다, 여기.
sheet?
물도 있어.
Cozy
어떡해, 여기도 테라스 있어.
me, cozy you, spending days alone with nothing to do,
와, 여기 또 있어, 이거 봐.
야, 미쳤다.
nothing old, nothing new, just the coziest present with you.
내 말이? 나 진짜 미쳤다.
And when busy life goes rushing by, you and I will stay.
그니까, 이건 얻을 수밖에 없는 거울 있어? 그라나다. 첫 번째 날. 오면 대마 냄새가 나지? 그러게. 대마초는 아닌가?
대박.
좀 추운데?
자리 바꿔줄까? 난 괜, 나 괜찮은데, 여기.
그래? 아니, 너무 찍어주고 싶거든?
어, 카레야, 카레.
껐어.
안 돼. 너무 맛있었다. 여기로 들어갔단 말이지? 어? 뭐야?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음식점이야?
그런 거 같아.
어, 여기 또 그 주인이 여기 있어.
그러네, 저 사람이 사장님인가?
그러니까 그런가 봐.
뭔가 나이가
맛있다. 팔 유로밖에 안 한다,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한국에 있으면 뭐 돈도 못 벌어. 다 주느라.
맞아.
안녕.
왜?
진짜? 예빈아, 너 지금 짱 멋있어.
나 왜?
뭔가 옷이.
<laughs> 나 추워서. 나 우리 갔다? 아니, 우리도 안 갔을까?
오. 오.
어, 말하는 어떤 로맨스도 생길 것 같아.
예빈아, 런웨이 해봐.
턴 해야지, 턴. 턴해서 다시 와야지.
멋진 조깅.
이게 올리세요 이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건가?
어. 응차, 응차. 영차, 영차. 또 hi 해주면 좋겠다.
와, 완전 커.
우와, 멋지다.
그니까.
음.
I've known the cold for so long that I've become a stranger to love.
완성.
어, 이거 보여주지?
And so my branches of sanity feel bare. I'm weary of hope, I'm weary of trying to bloom when the season's gone and changed.
저기 view가 정말 멋져.
맛있는데?
맛있다.
I long for the warmth of your
여기 쌀도 들어있다?
우와,
embrace
그러네.
샐러드에?
when my heart is cold.
Always good times and roses and champagne.
아, 맛있다, 샐러드.
그래?
It's hard conversation. Just paint me a picture of you,
맛있는데? 너무 사과맛 아니야?
근데 그거야.
you.
그거야.
So I wanna memorize those eyes.
초딩 맛.
I wanna memorize each line.
아, 토마토 살걸.
I wanna read you every night just to show you love isn't fancy, a word to describe.
나쁘지 않아. 멍멍이가 진짜.
알았어. 아, 내가 <laughs> 묻혔어. 잠깐만, 좀 더 하고 싶어. 아, 에 해봐. 아, 해봐. 아니, 아. 야, 자꾸. 아, 또.
왜 여기만. 아야. 아, 진짜.
아니, 아니. 손에 묻어있어, 됐다.
음.
어때?
오, 우와.
오버립. 어때?
오, 좋은데?
더 해도 돼. 완전 자연스럽지?
응. 예빈이가 해준 오버립. <laughs> 야, 우리 진짜 아침이랑 다르다.
깜짝아.
<laughs> 예빈아, 너 여기 컨실러 발라줄까? 컨실러 펜슬로 하면 잘 가려질 것 같은데.
여기? 그래.
백.
아, 안 나오지? 어, 여긴 것 같아, 이거.
아, 진짜?
여기 있다.
헐, 이거 완전 그거잖아.
뭐야? 어떡하지?
완전 뾰족뾰족.
야, 여기, 여기는 더 웅장해, 뭐야. 와, 미쳤다. 야, 여기 너무 예뻐. 예쁘다. 진짜 그냥 어딜 가나 예쁘다.
그니까.
날씨가 좋아서.
진짜. 어, 깜짝이야.
너무 예쁜데?
우와.
음, 가보자. 뭐야. 우와. 예쁘다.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우와. 미쳤어. 와. 야. 진짜 대박. 예빈아, 우리 이런 데 뭐, 나 지금 꿈 꾸는 거 같은데?
우와. 어딜 찍어도 이쁘구만.
오디오 가이드. 와.
고양이 간다.
아, 귀여워.
The Cana- uh, the Canarias, Islas, uh, Canaria, Canarias Islands and
응.
예.
Balearic Islands. Mallorca, Minorca, Ibiza. Do you know Ibiza, Formentera?
이비자, yeah, I know.
Eh, Ibiza, Formentera.
아.
예빈아, 이거 너무 예뻐.
Advice, you know, advice. If you want an advice, uh, write me, and I, I ask to my friends, and they and he she tell me, and I write you. To go to eat something if you want, uh, uh, s- uh, search a place.
아, 오케이.
Uh, I don't know.
너무 너무 멋있다.
찍을 수가 없어.
아, 이분도 찍는데 감. 라도 남기고 싶어. 미쳤어. 미쳤어.
아, 그래?
콜라라 달라고 하면은 알았어.
우와, 버스 뷰가 미쳤다.
설마 참치?
진짜?
먹어볼까?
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완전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진짜?
참치와 감자. 아무도 모르겠지? 다 똑같아. 이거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 우리 올리브도 먹네. 이거 씨 있어, 씨. 잘 발라 먹어야 돼. 아, 아.
나 올리브 안 좋아하는데 이상하다.
근데 이런 타파스라는 문화가 신기하다.
응, 너무 좋아.
<laughs>
누가 더 먹었어?
그게 뭐야? 나 없었는데?
안 먹어, 안 해. 안 먹어야지.
변기에 커버가 없어. 변기에 커버가 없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후기 방, 후기, 후기 중에 변기에 커버가 없는 거 빼고는 괜찮았어 이런 거 같은데 진짜 변기에 커버가 없는 거야.
그 앉는, 앉을 수 있는 커버?
스쿼트하고 해야 돼, 스쿼트.
대박이다.
심지어 막 발 올리고 사는 사람도 있잖아. 그것도 절대 못하게 변기가 완전 얇아.
아,
<laughs> 절대 발을 못 올려.
개웃겨.
스쿼트, 스쿼트. 너 찍어, 너 유치해
맛있겠다. 이 정도면 됐나?
맞아.
어떡해. 먹고 싶어.
아,
맛있겠다. 예뻐.
그니까.
귀여워. 먹을래?
먹어봐.
음.
음. 그라나다 밤. 저녁. 여섯 시? 일곱 시인가 지금? 일곱 시의 풍경. 여기서
맘맘맘맘.
무슨 샐러드 먹
저건 뭐지? 야, 이거 봐.
우리 집 앞. 우와, 맛있겠다. 토마토 진짜 좋아하는데.
야, 토마토 뭐 살래?
우와, 호박 같아.
야, 근데 특이하게 생겼어.
토마토 호박인가 봐.
그런가?
<laughs>
모르겠어. 이거?
토마토 호박. 겟.
이거 하나 사면 되겠지?
어, 어. 이건, 어, 자두도 있다.
맛있겠다.
<laughs> 우리 마트에서 돈 아껴서 마트에서 사.
귤 두 개?
그래.
마트가 싸잖아.
맞아. 이제 인형이가 다 만들어줬어.
<laughs> 거의 할 건 없었지만.
궁금하다. 이거 꿀 찍어 먹고 싶다. 먹어볼래?
어.
외국 호박 토마토 맛.
음, 맛있어.
음!
엄청 달아.
음, 더 살걸.
뭐야? 그니까.
대박.
맛있다.
가서 또 사 먹자. 완전 맛있는데?
좋아.
아, 그냥 여기 넣을까?
그래?
Is it my fault I can't speak?
Sure, I'm crazy.
공주님.
그룹한 공주 본 적 있나?
그룹한 공주.
가자. 나 손이 너무.